안녕하세요. 한마음티비의 최충일 사회복지사입니다. 지난 팔월 십팔일 한마음복지관이 열한 번째 생일이었는데요. 오늘은 그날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번 행사는 팔월 십칠일부터 십구일 삼 일간 진행되었는데요. 주요 활동으로는 발달장애인 작가 여덟 명의 전시회, 함께 이음전, 인근 상점과 유관기관을 방문하여 행사 기념 떡을 나눠드렸고요. 관내 이용자, 지역주민들에게는 쿠키 나눔 활동, 그리고 함께한 시간을 추억하실 수 있는 포토존 등 한마음의 십일 년을 함께 축하하며 나눔을 실천하였습니다. 행사 활동들을 사진과 영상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이번 전시회는 한마음복지관 아트클래스 미술활동에 참여하고 계신 여덟 명이 준비한 작품들로 전시가 되었는데요. 일 년 동안 눈으로 본 것들을 기억하며 그린 그림들, 평소 표현하고 싶었던 풍경들, 다양한 작품들로 복지관 로비를 채울 수 있었습니다. 전시회는 지난 팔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진행되었고 이용자와 지역주민 모두가 여유롭게 작품들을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작품을 준비한 작가님들과 함께 응원했던 가족, 강사님 모두에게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전시회를 준비한 작가분들의 인터뷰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마음이 편해요. 상쾌해요.
이렇게 완성된 그림을 보니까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또 열심히 그린 흔적이 남아있어서 저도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구엘공원의 풍경 그림을 그릴 때가 제일 좋아요.
스케치와 색연필 색칠 좋아요.
가, 가, 가족들과 같이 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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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구를 타고 패러글라이딩 타고 재밌게 놀, 즐기면서 <laughs> 즐기고 웃으면서 잘 놀, 잘 놉니다. 즐기고 있습니다.
또한 십팔일에는 복지관 열한 번째 생일을 맞이해서 복지관 입구에서 직원들이 준비한 쿠키들을 나누며 한마음복지관 열한 번째 생일을 함께 축하하였는데요. 맛있는 쿠키도 받으시고 설치한 포토존 앞에서 폴라로이드 사진을 찍어드리면서 함께 추억하였는데요. 이날 복지관의 많은 직원분들께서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한마음복지관이 올해 십일 주년을 맞이해서 소소하지만 좀 기쁘게 나눌 수 있는 행사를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십일 년 동안 한마음복지관과 함께한 우리 이웃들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개관 십일 주년이어가지고 감사떡 나누려고 같이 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올해 개관기념 행사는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조용했던 한마음복지관의 일상에 활기를 더해주었는데요. 예전처럼 더 많은 사람이 이번 행사를 계기로 복지관과 이용자, 지역주민 모두가 코로나십구가 오기 전처럼 함께 마주하며 웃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준비한 한마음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한마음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